고교학점제가 과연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일 년이 되었다 보니까 한번 점검할 필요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아, 너무너무 중요한 질문입니다. 권장 혹은 핵심 과목 이외에 추가적인 과목에 대한 거를 이제 들을지 고민하는 게 있거든요.
음.
부모가 사실은 입시에 대한 부분들은 더 몰라요. 그죠?
음.
예, 예. 이런 부분들에 좀 더 더 초점을 맞췄으면 좋겠다가 제 생각입니다.
아, 너무 좋은 말씀입니다, 진짜.
예.
하, 역시. 네, 안녕하세요. 대치 IDA 윤석범 소장입니다. 오늘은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고교학점제 시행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지금 제 양쪽에는 네, 최종 소장님 나와 계시고요.
대치 아이디 최주영 소장입니다. 네. 네.
그 다음에 목동 입시계의 대부시죠. 토마스아카데미 김호진원장님 나와 계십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김호진입니다.
박수.
<laughs>
<laughs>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상당히 바쁘실 텐데 귀한 자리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고교에서 이제 대입 입시만큼이나 중요한 게 아무래도 교육과정이 바뀌는 해에서 고교학점제가 과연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일 년이 되었다 보니까 한번 점검할 필요가 좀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그래서 올 한 해 관련 고교학점제에 대한 전반적인 평가하고 어떤 쟁점들이 있는지 각자 한 번씩 이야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제가 또 김호진 대표님 팬이다 보니까는 쓰시는 글들 종종 봐요.
네.
근데 제가 정말 동감했던 게, 그러니까 저의 의견하고 정말 합치하는 부분이 파도는 잔잔하다.
음, 음,
일 등급이 많아진다 어쩐다 말을 해도 사실은 이제 일 등급 비율이 상당히 그렇게 많은 것 같진 않아요. 일 점 영 비율이.
음, 음, 음,
그래서 변한 건 없지만 많이 변해 보여서 불안했고, 하지만 속상 실상 안을 들여다보면 사실 변한 건 없다.
음, 음, 그렇죠.
그래서 떨 필요 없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유튜브가 보여주는 모습들이 너무 많은 과도한 불안들 이런 것들을 만드는 게 상당히 많이 있어요.
음, 예, 예.
또 고교학점제도 사실 그렇죠.
음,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제가 고려대학교 교과 전형에서 이제 비교과를 보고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면
어, 그렇죠, 그렇죠.
음.
사실은 이게 교과 전형이에요. 교과 전형에 비교과가 들어가는 거니까 학종보다는 덜할 거란 말이죠.
네, 네. 네.
그러면 여기에 해당되는 학생들은 그러니까 정말 비교과가 문제가 되겠다.
음. 네. 음, 음.
내가 교과로 지원해도 비교과에 대한 부분들 좀 챙겨야겠다라는 학생은 전국의 십 퍼센트가 안 돼요.
네.
구십 퍼센트가 사실은 별로 염두에 둬야 되지 않는 건데 이걸 이제 과도하게 유튜브나 이런 데서 자꾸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그리고 뭐 일 점 영도 떨어졌다 막 이렇게 되니까 너도 나도 거기에 오히려 어, 비교과에 대한 부분을 더 열심히 해야겠다 이렇게 되면서 오히려 내신을 챙겨야 할 학생들이 내신을 챙기지 못하는 독이 되는 현상들이 뭐 나타나기도 하고 이러더라고요.
그렇죠. 음, 예.
그쵸, 그쵸.
그래서 아, 이제 유튜브를 좀 그만 찍자 라는 <laughs> 생각을 해서
음, 음,
아.
안 찍고 있다가 최주영 선생님이 연락이 와서
네. 아, 네.
음,
같이 한번 해보지 않겠냐 그러는데 뭐 도움이 된다면 제가
네. 네.
음.
찍어보자라고 해서 사실 이 자리에 섰습니다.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오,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네.
그러면 다음 질문 이어서 한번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어머님들이 일 점 영이 아니면 좋은 대학 가기 힘든 거 아니겠느냐라는 말씀을 많이 하세요.
네. 네.
그래서 서울에 있는 주요 십오 개 대학 건동홍숙 라인까지 가기 위한 내신 등급을 과연 어떻게 한번 예상을 하시는지 가볍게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음.
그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이야기인 것 같아요.
음.
일 점 영이 아니면 좋은 대학을 가기가 힘들다라는 이야기가 일단 반은 틀리죠.
음,
지금까지 일 점 영이 대학 가기 힘든 적은 없었어요.
그쵸.
<laughs> 그죠?
맞습니다.
네.
예, 일 점 영이 대학 가기가
예, 예, 예.
네, 그렇죠, 그렇죠.
힘들네요.
그러죠.
네.
그러니까 사실은 뭐 이 말은 맞지 않는 말이고,
이십팔 점. 음, 음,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반은 맞는 이야기일 수도 있어요.
음. 네, 네.
이게 왜 그러냐 하면, 어, 첫 번째로 제가 주로 이제 내신 무력화라는 말을 주로
네. 네. 음.
음, 음, 음.
쓰는데, 내신 무력화가 일 점 영에서 일 점 이 사이에 상당히 많이 나타날 거다.
네. 음.
이 내신 무력화는 어떤 방식으로 나타나냐면, 예를 들어서 뭐 순천향 의대 같은 경우는 특정 과목만 반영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그럼 일 점 영을 만들어 버리는 거죠.
음, 음, 음. 음, 음. 네.
근데 사실 이 오 등급제로 되면 아마 이런 현상들이 각 대학들이 상당히 많이 나타날 겁니다.
음, 음.
왜냐하면 대학 입장에서는 일 점 영과 일 점 이는 사실은 그렇게 큰 차이가 없다고 볼 가능성이 많아요.
음.
그리고 그런 증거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어요.
음. 예, 예, 예.
예를 들어서 경희대학교 같은 경우가 대표적인 건데, 예를 들어서 선택 과목에 대한 부분들을 뭐 성취도로 판단을 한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나타날 거고요.
음, 음. 음, 음. 음.
실제로 봤을 때의 내신을 무력화하는 또 다른 장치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비교과를 반영한다든지 교과에서, 그다음에 면접을 본다든지 이렇게 함으로써 이런 무력화들이 일어날 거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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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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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실제로 옛날보다 오히려 일 점 영이 더 긴장해야 된다는 의미로 저는 이제 요렇게 좀 이야기를 해보고 싶고요.
음.
그 다음에 건동홍숙 라인에 대한 부분들인데요.
네, 건동까지입니다. 예.
예, 건동홍숙 라인은 사실은 라인 레인지가 가장 넓은 대학 중에 하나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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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지금 기존을 제가 좀 이야기를 하자면 지금 일 점 구 등급 정도가 되는 학생이 건대 교과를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요.
음.
그리고 이 점대 후반 학생이 잘 맞추면, 예, 잘 맞추면 또 건동에 합격할 수도 있는데 내신 일 점 영이라는, 예, 이 수치, 이 차이는 서울대에서부터 해서 거의 경기권까지의 사이다라고 할 정도로 넓은 레인지가 건동 라인, 물론 이제 홍대는 빠지고, 예, 홍대는 좀 빠지고 건동 라인이란 말이에요.
음, 잘 맞추면 이죠, 그죠. 예. 예. 음. 음. 음, 음, 음. 음.
제가 보통 그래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이 점 이에서 이 점 팔 사이를 학종 구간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학종으로 갔을 때의 대학과 교과로 갔을 때의 대학이 차이가 가장 큰, 예, 그런 라인들인데, 그러니까 이런 현상들은 사실은 잘 생각해 보면 이 오 등급제에서도 나타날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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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서성한에 육박하는 커트라인부터 해서 인서울 커트라인까지 광범위하게 레인지가 넓게 나타날 거다.
음. 음, 음, 음,
그러면 실질적으로 이게 계산해 보기면 되게 쉽죠.
음.
보니까 한 일 점 오 바뀌니까 한 일 점 육에서부터 한 이 점 영까지의 넓은 레인지가, 이 점 영에 가까운 데는 이제 학종으로 잘 가는 거고, 일 점, 일 점 육 정도 된다면 아마 교과 쪽에서의 어떤 장치에 의해서 대학들이 어떤 특정 장치들이나 이런 것들을 쓰게 되면
음. 음. 음, 음. 그렇죠. 음. 음. 음.
네, 네.
그러면 아마 일 점 육에서 이 점 영 사이의 넓은 레인지들을 갖게 될 거다.
어.
건동 정도는.
네. 네.
음.
뭐 근데 홍대는 약간 좀 게을러서 <laughs> 아마도 일 점 육 라인에서 왔다
음. <laughs> 네.
예.
갔다 하지 않을까, 뭐 이렇게
아, 네.
음, 예.
보입니다.
끝에 주신 말씀을 좀 더 이어서 해보자면 홍대 같은 경우는 지금 학종 라인에서 좀 독특하죠.
음.
음, 음.
음, 음.
사와 팔을 유지하고 있는, 보통 이제 그 라인에서 학종 같은 경우는 보통 최저가 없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사와 팔을 유지하면서 좀 특이하게 가고 있는 면이 있는데, 저는 좀 이제 이건 제 생각이에요.
네. 음. 음.
어, 생각보다 그렇게 커트라인이 높을 것 같진 않아요.
음, 음.
그래서 한번 라인을 잡아보자면은 뭐 이제 뭐 스카이 라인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한 일 점 삼 정도 왔다 갔다 할 것 같고요.
음, 음. 음.
뭐 메디컬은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그 다음에 이제 서성한 라인 같은 경우는 한 일 점 사 학종까지 했을 때, 그 다음에 중경외시 라인 같은 경우는 한 일 점 육에서 일 점 칠, 그 다음에 건동홍숙 라인 같은 경우는 한 일 점 팔, 일 점 구 정도를 예상을 할 것 같아요.
음, 음. 네네. 음. 음, 음. 음.
이제 김호진 대표님께서도 말씀 주셨지만 이런 것들을 이제 일 점 영이 긴장하는 시대가 온 거고, <laughs> 그러니까
음. 네.
음.
무적의 치트키가 좀 없어진 거죠. 어떻게 보면은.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러면서 이제 면접이나 이런 수능 최저 이런 것들도 같이 가, 가미될 가능성이 높죠.
음, 음. 네네.
결국은 우리 아이들이 생각하는 마지노선 건동홍숙 가기 위해서는 결론은 한 일 점 팔에서 일 점 구다 정도 이렇게 느껴집니다.
음. 음. 네.
네.
바로 이제 이어지는 질문인데요. 흔히들 모두가 꿈꾸는 스카이나 메디컬을 가기 위한 과연 내신 등급은 어느 정도면 괜찮다고 보시는지.
네.
기존의 메디칼을 조금 좀 들여다볼 필요가 있겠네요.
음. 음.
예, 기존의 메디칼이 보통 한 일 점 일 정도, 일반고 기준으로 보면 일 점 일 정도가 아마도 서울 경기권의 의대를 아마 잡을 수 있을 거고, 최대 limit로 내려가면 한 일 점 삼 정도가 지방 의대에 운 좋으면 합격하는, 뭐 그리고 일 점 사는 가끔 가다가 극강의 괴랄한 최저가 있는 의대를 뭘 합격하거나 뭐 이런 상황이니까 현실적으로 봤을 때 한 일 점 이가 지금의 의대 컷이다 이렇게 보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메디칼들은 일 점 사 정도가 기존에 놓여져 있는 메디칼 라인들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예, 예. 음, 음, 음. 음. 음, 그죠. 예. 음, 음. 음. 예.
그런데 아까 제가 이야기했듯이 이 일 점 이의 컷은 그대로 형성이 될 거다. 이 그대로 형성되는 건 내신 무력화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 여-, 예, 내신 무력화라는 건 이런 거죠.
음, 음. 어, 내신 무력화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어머님께 설명해 주시면은.
예를 들어서 경희대 같이 지금 보면 내가 일 점 이야.
음, 음. 음, 음.
그런데 선택 과목을 성취도로 했더니 다 A를 받았어.
음, 음.
그럼 이거 일 점 영으로 취급해 주는 거예요.
음.
그쵸. 네.
어, 예.
예, 예. 그럼 얘는 일 점 영인 거야.
음, 음, 음.
예. 예.
네, 네.
또 이런 경우도 있죠. 예를 들어서 여러 가지 이제 대학에서는 장치들을
음.
음, 음, 음.
둘 텐데 특정 과목에 대한 부분들만 반영한다든지
음. 네.
음.
그쵸.
뭐 이런 현상들도 나타나고, 이런 내신 무력화들이 의대 쪽에서 꽤 많이 일어날 거다. 왜냐면 일 점 영이 변별력이 없어요.
음. 아, 그죠.
예, 예, 일 점 이와 그러다 보면 실질적으로 봤을 때 의대 커트라인은 변하지 않을 거다.
음, 음.
예, 일 점 영에서 일 점 이 정도의 사이에 크게 변하지 않는 가능성들이 상당히 많이 있다라고 보이고, 그리고 메디컬까지는 현실적으로 봤을 때 그 다음 라인이니까 한 일 점 삼 라인 때까지는 아마 메디컬 라인이 될 거고, 뭐 순차적으로 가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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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에 한 일 점 사 정도가 스카이 정도의 라인들이 될 거고, 일 점 오가 대혼동의 라인이 될 거고, 일 점 육이 이제 아까 제가 얘기했던 건동홍 시작 정도로
음, 음, 음. 네네. 음. 음.
네.
보시면 아마 아, 될 것 같아.
네.
그러니까 과도하게 무슨 아, 일 점 영 아니면 인성을
음.
음, 음, 음.
못한다 뭐 이런 그 과도한 공포는 좀 없어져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음.
그러면 어머님들 입장에서는 이런 고민이 좀 생기실 것 같은데 등급에 대한 레인지가 좀 더 넓어지다 보니까 다른 쪽에서 평가를 아마 더 대학은 진행을 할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죠.
그럼 그거에 대한 예상은 무엇이고 그런 걸 앞으로 어떻게 챙겨가야 되는지.
그러니까 이 대학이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교과를 반영하냐에 대한 부분들은 사실은 학부모님들이 챙길 게 없어요.
음.
<laughs> 예, 예.
어.
왜 챙길 게 없냐 하면
네.
네.
나중에 결과적으로 봤을 때 자신의 유리한 대학을 찾으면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렇죠.
음, 음,
근데 그거를 뭐, 아, 이 학교는 지금 보니까 이런 과목들을 반영하니까 여기에 맞춰서 공부해야겠다.
음,
그런데 예상외로 내가 의대를 못 가면 어떻게 하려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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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예, 예.
음.
그쵸, 그쵸.
그러니까
네, 네.
네.
사실 그거보다는
음.
네.
제가 항상 하는 이야기인데 일단은 기본에 충실하자.
음.
음.
예, 내신 열심히 하고 학교에서 하는 비교과나 이런 부분들 잘
음.
음,
챙겨놨다가 삼 학년 때 돼서 실제로 요강이 확정되고, 예, 아직 뭐 지금 전형계획안도 안 나온 상태.
음.
그런데 이걸 무슨 대비를 한다, 과도하게 뭘 하-, 해야겠다라는 생각 자체를 좀, 어, 지양하고, 그리고 그냥 나중에 요강이 나왔을 때 그때 가서 나한테 유리한 게 뭔가를 판단하는 게 가장 좋은 전략이다.
네. 음, 음. 네. 네.
대비하지 말자.
음, 음,
어, 네.
<laughs> 예, 예.
음. 하, 저 정말 동감을 많이 하고요.
예, 예.
네.
저도 한 메디컬은 한 일 점 이 정도 될 것 같아요.
네. 음.
그 일 점 이로 생각을 하는 이유는 사실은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음.
세특보다도 훨씬 중요한 게 우리가 수학과학 성적이잖아요.
네네.
메디컬을 갈 때. 근데 그 수학을 내가 일 등을 받는데 십 퍼센트의 일 등급인지 아니면 그 이상의 일 등급인지는 전 대학에서 판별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근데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사실은 일 점 영보다 일 점 이가 의대에서 좀 더 뽑기에 매력적인 아이일 수도 있어요.
음.
수학과학이 높은 퍼센트 일 등급이라면 한다면은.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고려해 봤을 때 저는 한 일 점 이 정도로 잡힐 것 같습니다.
음. 이제 듣고 딱 드는 생각이 어머님들이 이 부분도 되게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메디컬에 대한 이런 커트라인만큼이나 보는 이런 관점이 조금 바뀔 수 있다 보니까 과연 메디컬 열풍이 지속이 될 거냐 요 부분에 대해서 조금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니까 이게 참 제가 어떻게 말씀을 드릴지 애매한데 제가 이제 의사 일을 하다가 이제 이걸 하는 거잖아요, 사실은.
네. 음. 아, 예, 맞습니다.
근데 이제 의사를 그만둔 입장으로서는 이제 의사라는 그런 메리트가 끝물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
개인적으로는. <laughs> 개인적으로는 끝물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게 황금 기차의 마지막 기차냐 아니냐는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아, 예, 예. 음, 음, 음.
근데 보통 기차가 떠난 다음에도 그 기차를 바라보는 사람들은 존재를 하잖아요.
그쵸, 그쵸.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는 그래도 한 저는 한 오 년에서 십 년 정도는 지속되지 않을까.
음. 아.
근데 좀 십 년이 좀 미-, 마지노선이지 않을까.
아.
예, 그래서 어쨌든 열풍은 지속될 것 같다.
일단 이천이십 년대는 아직 유효하다.
네. 그쵸. 네, 이렇게 보여집니다.
예, 아, 예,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예, 다음 질문으로 그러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표준 편차가 아무래도 개정 교과부터 성적표에 보면은 안 보이게 나오는데 과연 그거는 사라졌다고 생각을 해야 될지 아니면은 이게 실제로는 있어서 대학에서 이제 반영을 하는 것인지 학생과 학부모들은 이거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바라보고 특히 생기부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까지 한번 종합적으로 말씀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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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잘못 알고 있는 사실이 사실은 생기부는 내신도 포함이 돼요.
음,
아, 맞습니다.
<laughs> 그죠.
그쵸, 그쵸.
예.
예. 그리고 어떤 반영 과목들, 어떤 과목들을
음,
음, 음, 음, 음.
들었느냐도 사실은 생기부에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생기부가 중요해진다라는 말 자체는 사실 살짝 좀 틀린 말이죠.
음, 음, 음.
왜냐하면 생기부가 안 중요했던 적은 없어요.
아, 그렇죠.
그런 의미에서. 근데 아마도 이제 이 질문 자체는 텍스트에 대한 질문일 거예요.
음, 음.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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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하는 그런 숫자들, 등급 이런 것들이 아니라 그런 텍스트가 과연 중요해진다라고 하는데 정말 이게 중요해지겠는가라는 건데요.
음. 예, 예, 예. 음, 음. 음, 정성적인 부분들. 예.
중요한 학교가 있고 중요하지 않은 학교가 있어요.
음.
아, 그렇죠.
어떤 학교는 출신 고등학교를 차별을 도, 노골적으로 하는 전형들을 많이 깔아놔요.
음. 음.
뭐 서울대 일반 전형이 대표적으로 <laughs> 차별하고 있어요.
음, 음, 예, 예, 그죠, 그죠.
<laughs> 네.
대한민국의 대표
예, 예, 예.
예예예.
학교가 고등학교 출신 학교 차별하고 있어요.
네네.
아,
예, 예.
음음음 네.
오히려 이제 면접 비중이 높은 학교들 있죠. 예를 들어서
음.
음, 음.
가천대, 명지대 이런 데는 텍스트를 되게 중요시하는 것 같아요.
아 그쵸. 오십 퍼센트. 예예예.
음,
예, 예.
네네.
그런데 그러지 않은 학교들은 또 숫자들을 더 중요시하는 학교들이
음. 음, 음, 음,
음음음음음음.
있으니까 엄밀히 이야기하자면 어떤 학교는 더 늘어날 거고 어떤 학교는 더 줄어날 때가 정답이긴 한데 전반적으로 봤을 때 텍스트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 더 더 늘릴 가능성은, 그런 비중들을 늘릴 가능성들은 있다라고 보이고요.
음. 음, 음. 음, 음. 음.
왜냐하면 등급이 오 등급제니까 그런 텍스트에 대한 부분들이 상대적으로 좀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건 현실적일 것 같고, 또 표준 편차에 대한 부분이죠.
네. 음, 음, 음. 음.
그죠? 예. 이 표준 편차에 대한 부분들은 사실 생각해 보면 대학에서도 표준 편차를 전면적으로 내세우는 학교는 단 한 학교도 없어요.
음, 음, 맞습니다.
우리는 표준 편차 옵니다 라고 하는 학교를 본 적이 없죠.
음, 음. 아, 아직 없죠. 예, 예, 아직 없죠. 예.
아예, 아예 없어요. 그게 그러니까 사실이기도 하고 약간 아니기도 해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건데 블라인드를 분명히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음, 음.
증거들이 있죠. 그게 뭐냐 하면 자사고 입결들이에요. 자사고 입결들 보면 어떤 해에는 이 학교가 일반고의 입결을 내기도 하고요.
음. 음. 음.
또 어떤 학교들 보면 전사고에 가까운 아주 우수한 성과를 내기도 하는데 그 다음에는 막 이게 뒤집혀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요즘 자사고는 정말 그 요동을 치고 있는데 이게 사실은 블라인드가 아니면, 이 학교를 알고 있다면 사실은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지 않겠죠.
음, 음. 음, 음. 음.
또 하나, 표준 편차가 일반고에 가까운데도 입결이 좋은 학교들이 있어요. 물론 이제 학년마다 좀 다르긴 하겠지만 양정고 같은 경우는 제가
음, 음. 어, 그렇죠. 예.
아 네네네.
보면서 예,
목동의 예, 대-
네네네.
예, 혹시 생기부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자사고죠. 예.
<laughs> 네.
어떤 애는 그냥 일반고예요.
음.
더 안 좋을 때도 있는 것 같아요.
예, <laughs> 맞아요, 맞아요,
어,
네네. 더 안 좋을
맞아요.
공부하고
예,
때도 있는 것
싶.
예, 예.
같아요.
근데 성과는 어, 자사고 성과를 낼 때가 꽤 있어요.
예. 음.
예, 수시에서 그럴 때가 있어요.
음.
이런 것들을 보면 사실은 표준 편차는 검증 수단이다. 쭉 블라인드를 했는데 이 학교가 정말로 우수한 학교인가를 보는
음, 음, 음,
음 음.
검증 수단 정도로 활용되지.
음,
그러니까 대학이 거짓말을 안 한다는 거죠.
음. 음음.
음,
네네네.
그러니까 표준 편차를 전면에 내세우지 않는 건 그게 사기가 아니라 표준 편차가 몰라도 학교별 수준이나 이런 부분들을 알 수 있다.
음. 음. 음음음음음. 음음.
그러니까 굳이 표준 편차에 대한 부분들을 전면적으로 뭐 이게 사라졌다라고 해가지고 전면적으로 학교별 격차가 사라졌다라는 건 사실은 조금 좀 과도한 우려라고 할 수
음음 음음. 음음 음음. 음. 음음음.
음.
있겠다가 제 생각입니다.
음. 뭐 저도 많은 부분 동감을 하고요.
예, 예.
일단은 표준 편차가 사라졌다라고 하는 건 사라졌죠, 사실은.
음, 음. 예, 예, 그죠.
근데 진짜로 사라졌냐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사실은 우리가 이제 A, B, C, D, E 비율이 발표가 되죠.
음, 음, 그죠.
어, 그 다음에 A, B와 B, C 사이의 커트라인들, 뭐, 어, 이런 것들이 다 발표가 돼요.
그쵸. 분할 점수. 네.
근데 그 두 개를 종합적으로 분석을 해보면 사실은 통계학적으로 표준 편차를 유추할 수 있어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표준 편차가 사라진 건 아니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렇다면 이 표준 편차가 그렇게까지 의미가 있냐라는 부분이 또 문제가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하나의 반영 지표지 표준 편차 십구다 감점 이런 건 절대 아니거든요, 사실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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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예전보다 그러면 표준 편차의 힘이 좀 더 떨어졌다라고 혹시 생각을 하시는 건가요?
네. 어, 아니 그런 거 아니고 예전과 비슷하다. 달라진 건 없다 정도로 보여지고, 그리고 어차피 학교는 표준 편차가 아니고 다른 요소들을 통해서 충분히 아는 것 같아요, 대학들이.
음. 음. 음, 음, 그쵸.
음, 그렇기 때문에 표준 편차가 일단은 사라지지 않았고, 설사 사라졌다 할지라도 큰 의미는 없고, 예, 이렇게 보여지고요, 사실은.
음. 그러면 그 표준 편차가 이제 가려져서 안 보여지는 거에 대해서는 어머님들이나 학생들이 크게 불안에 떨 필요가 없다라고 이해를 하면 될까요?
네네네. 음, 음. 네. 그러니까 외고는 외고만의 장점을 살릴 수 있고, 그리고 뭐 자사고는 자사고의 장점을 살릴 수 있고, 일반고는 일반고의 장점을 살릴 수 있는 거는 개정교적 교육과정 전이나 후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불안에 떨 필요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음. 네. 음, 음. 네.
네.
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러면은 이 질문하고 연계를 해서요.
음,
과연 이 표준 편차가 이제 가려진 것 때문에 <coughs> 과연 고교 간의 선호 유형이 조금 혹시나 갈릴 수도 있을지 정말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음. 음. 네.
요즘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고입부터가 이미 어머님들 입장에서 되게 큰 화두다 보니까 과연 이제 바뀐 고교학점제 시대에서는 어떤 고등학교 유형이 두 분이 추천하시는 유형인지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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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은 뭐 어느 학교를 가도 돼요.
음. 아, 맞죠.
예, 가서
<laughs>
예, 잘하면 되죠.
잘하는 게 정답입니다.
네.
가서 사실은 잘하는 게 정답인데, 제가 가끔 이야, 요즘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외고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네.
음, 음,
가면 좋죠. 왜냐하면 일단은
아우.
음, 음,
교육과정 자체가 조금 다르니까 블라인드를 해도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고, 그 실제로 한 십 년 전에는 그런 적도 있었어요.
음, 음, 음,
외고 가서 의대 가는 애들 많았거든요. 그런데 외고 가서 지금 의대 가기 되게 좋아졌죠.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음, 음, 음.
만약에 본인이 정시를 염두에 두고 외고를 갔다, 그래서 국영수를 잘한다라고 하면 아, 이게 지금 선택 과목도 없어지고 그리고
네.
음,
통합사탐, 통합과탐만 보니까 그러니까 좋은데, 요것도 한 이 년 정도의 유효 기간이에요.
음, 음, 음,
음, 네네.
그러니까 한 삼 년쯤 되면 개정할 거예요.
음,
외고 애들도 뭐 의대 못 가게 한다든지 이런 거 나올
네.
예, 예, 예,
테니까, 요거는 좀 지금 고이 올라가는 학생들이 만약에 내가 수능력이 좋다라고 한다면 뭐 염두에 둘 수도 있고요.
예. 음,
전사고도 커리큘럼이 거의 많이 다 달라요. 그러니까 여기도 뭐 간다고 해서 불이익이 있거나 이러지는 않을 거고, 그리고 실제로 대학에서 이런 자사고, 특목고, 전사고에 대한 그 어드밴테이지를 주는 전형들이 막 늘어나고 있어요. 예, 뭐 면접형이라고 흔히 우리가 얘기하는 뭐 이대도 늘어나고 한양대도 늘어나고, 그리고 각 학교마다 다 있단 말이에요.
음, 음, 그렇죠. 예, 예.
뭐 이렇게 본다라고 한다면 뭐 자사고, 전사고 뭐 이런 데 가는 게 사실은 문제되지는 않을 거다.
음, 음,
그래서 제가 거꾸로 좀 생각해서 가면 안 되는 고등학교가 어떤 학교가 있나.
어, 네.
예, 일단 첫 번째, 내가 이과를 가려고 하는데 수가 내신을 받기 힘든데 정시로도 성과가 좋지 않은
음.
과중고?
극소수의 몇몇 고등학교가 있어.
<laughs>
아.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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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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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아, 이런 데 가면 안 돼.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일반고와 똑같은 과정을 가지고 있는 자사고인데 그런데 내신은 더 받기 힘들다라고 하면 여기도 사실은 조금 좀 고려해 봐야 될 거고, 나머지는 그렇게 큰 불이익이 없어요.
음, 음. 음, 음. 음. 어, 저 그러면 지금 들으면서 약간 궁금증이 생기는 게 학교들마다 제 개인적인 체감으로는 고교학점제를 시행을 하면서 선택 과목에 대한 폭이 좀 더 다양해지고 넓어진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실제로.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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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그러면은 학교들 사이에서도 이제 그런 자사고 외고 이렇게 급간을 보기보다는 유형을 보기보다는 커리큘럼에 따라서 유불리가 조금 더 들어가는 데 있어서 중요하게 작용을 한다고 보시는지.
예. 예, 예. 예. 아, 그러죠. 그 커리큘럼을 잘 짜면 오히려 안 좋아요. <laughs> 예, 제가 이거 학교에서 커리큘럼을 잘 짜서 학생들이 고교학점제에 맞는 역할들로 가겠다라고 하면 내신이 안 나와.
오, 오, 네.
맞아요.
아, 맞죠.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내신이 안
예, 예. 그
네, 네, 네.
나와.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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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예, 그러니까
예, 어, 이거
음,
그냥
중요합니다. 예.
네.
음,
몰아주기 해야 돼. 고교학점제가 없다고 생각하고 그냥 우리는 오로지 입시다라고 생각하는 학교가 더 좋아.
음, 음, 음.
그래서 그냥, 어, 학교가 약간 좀 폭력적인 학교?
어, 어, 이거.
아, 이제 제가 교육적으로, 교육적으로 별로 안 좋은 소리를 하는데, 어, 그래서 그냥 야, 이거 다 들어라고 하는 게 사실은 애들 내신에는 더 좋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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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더 좋으니까 좀 약간 어감이 어폐가 있고 모순이 있을 수 있는데, 학점제의 역할들을 잘 하지 못하는 게 몰라서 못한다면 이건 문제고, 그러니까 일부러 그런 부분들을 보면서 아, 이게 학점제를 하면 고교학점제를 잘 살리면 오히려 입시에 좀 더 불리하겠다라고 생각하고 약간 폭력적인 학교, 이런 학교가 더 좋을 수 있습니다.
음, 음, 음. 네, 예, 예. 음, 음, 음.
예, 예.
저는 여전히 가지고 있는 거는 이제 집 가까운 일반고.
예.
근데 여기서 명수는 고려하자.
음,
아, 네.
아, 그죠. 예.
예.
그러니까 저는 제일 좋은 고등학교가 그냥 삼백, 이백 명에서 삼백 명까지 가면 좋고요.
음, 음, 음,
삼백 명, 한 학년 삼백 명인 집 가까운 일반고가 최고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왜냐면 일단은 가서 내신 따야 되고요. 그 다음에 고등학교 입시를 바라보면서 느낀 거는 장고 끝에 악수 둔다 라는 표현이 참 맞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그러니까 이 고등학교 갈까 저 고등학교 갈까 막 뺑뺑이 돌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만약에 어, 목동에서 사실은 이제 그 백암고가 예전에 그렇게 주목받지는 않았어요. 근데 요즘 엄청 트렌디하거든요.
예, 그죠, 그죠.
어, 이런 식으로 막 그 트렌디가 돌기도 도는데 결국은 왔다 갔다 하는 시간 한 삼십 분 정도 아껴서 그 삼십 분이 한 달이면 구백 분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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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맞습니다.
그 구백 분 동안 공부를 하는 게 낫지.
예, 예.
<laughs> 그렇게 에, 고등학교를 가려서 갈 필요는 없다.
네.
또 제가 이제 아까 양정고 얘기도 나왔는데 양정고를 바라보 느낀 거는 양정고는 사실은 입시 실적이 좋은 학교죠, 사실은.
음, 음.
네, 그리고 저도 되게 가고 싶었던 학교고 뛰어난 학교예요.
예, 상당히 좋은 학교. 음, 음.
어, 근데 양정고를 갈 때 어머니 고민을 많이 해요. 근데 입시 실적은 좋아요. 그러니까
예, 그렇죠.
음,
가서 하기 나름이고,
음, 음.
음.
네, 이처럼 가까운 데 가면 됩니다.
예, 예.
네, 정말로. 네.
일반고가 어머님들 이제 뭐 자사고하고 외고하고 비교를 이제 했을 때 어 일반고가 조금 떨어지는 거 아닌가라고 사실 생각하시는 어머니들 되게 많으신데 입결이나 그런 거 이제 보셨을 때 어머님들이 보통 이제 원하시는 학교를 가는데 정말 큰 무리 없습니다. 예, 충분히 다 가기 때문에 일반고도 충분히 장점이 많다라는 거 예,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사고도 일반고도 집 가까운데 좋다.
그렇죠.
네.
집 가까운 게 제일 좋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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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간이 금이거든요. 그죠? 자, 그러면 아 너무너무 중요한 질문입니다. 자, 메디컬을 가려는 학생이 있을 때 항상 나오는 이제 질문들을 보면은 지금 이공이팔 학년도 수능에 대해서 선제적으로 서울대나 경희대가 먼저 발표를 한 시행계획들이 있어요.
음, 음,
그죠? 근데 그 시행계획들을 보면은 권장 혹은 핵심 과목 이외에 추가적인 과목에 대한 거를 이제 들을지 고민하는 게 있거든요.
음.
어, 우리들은 그러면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가 되게 중요한 토픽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한 칠 대 삼 정도로 생각합시다. 예, 그러니까
오.
오, 네.
무슨 얘기냐 하면 일단은 이게 메디칼이 아니더라도 일반적으로
음, 음.
네, 네.
보통 학생들이 제일 많이 고민하는 거잖아요.
음.
전공 과목 들어야 되는데 이거 내신이 안 좋으면 어떡하나 뭐 이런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음, 음.
건데 내신 좋은 게 칠, 그 다음에 전공 과목 삼 이 정도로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예를 들어서 한번 봅시다.
음.
내가 화학과를 가려고 하는데 화학 성적이 안 좋아. 그러면 화학을 선택하는 게 좋을까 안 하는 게 좋을까? 안 좋을 게 뻔하다면 안 해도 돼요. 안 하면 화학과를 어떻게 가느냐?
음.
자전으로 가면 돼요.
음.
자전으로 가면 되고 뭐 교과로 가도 되고 가서 뭐 화학하면 되는 거죠.
음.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봤을 때 내신이 왕이다.
네.
예, 그러니까 내신대로 가면 좋겠다. 항상 이런 부분들은 학생들이 더 중심이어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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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냐면 내가 생각하기에 그래도 한번 도전해 볼 만하다. 아직은 알 수 없잖아.
음, 음, 음.
명백하게 떨어지는 거라면 선택하지 말고 뭐 이거는 보니까 그래도 도전해 보면 일정 정도 등급을 받을 수 있겠다라고 한다면 굳이 권장 과목을 피할 이유는 없겠죠.
그렇죠. 음, 음. 음, 음. 음. 음, 음.
그죠? 그러면 그때는 뭐 권장 과목을 선택하는 게 무조건 더 유리하죠.
음. 네.
그래서 제가 이걸 한 칠 대 삼 정도로 했어요. 일단 내신 유리한 게 제일 좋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음.
무조건 무조건 칠 정도는 그렇고, 근데 전공 과목이 크게 떨어지지 않는다면 당연히 선택하면 되는데 떨어지는 걸 뻔히 알면서도 선택하는 건 대부분 한 구십구 퍼센트가 그런 구조로 되어 있거든요.
음. 음. 음, 음.
학생과 학부모들이 한 개의 대학만 생각해요.
음.
수시는 여섯 장이에요.
아, 그래요.
그죠? 그러면 여섯 장에 대한 부분들에서 다 불리한 걸 택할 건가, 아니면 한 개 대학만 불리하더라도 나머지 다섯 개의 대학에 더 유리한 걸 선택할 건가를 항상 생각을 해야 돼요.
음.
그렇게 보면 내신이 칠입니다.
아, 네.
만약에 그냥 편하게 생각해서 메디컬을 생각하는 생각, 학생이 한 십 퍼센트 정도 존재하고 메디컬이 아닌 거를 이제 고려하는 학생이 구십 퍼센트 정도 했을 때 구십 퍼센트의 입장에서는 김호진 대표님 말에 이제 적극적으로 동감을 하고 여기다 저는 한 메디컬을 좀 생각을 해봤어요.
음. 음.
십 퍼센트 정도.
음, 음.
근데 이제 메디컬 같은 경우는 사실은 생물을 듣지 않을 자유는 없잖아요, 사실은. 네, 어떻게 보면 이제 메디컬을 초점을 좀 맞춰서 봤을 때는 내가 만약에 약대를 가고 싶다.
예.
그러면 이제 사실 대충 예상된 커트라인들이 있잖아요. 일 점 영부터 일 점 이가 약대를 갈 수 있는 군집이라 한다면은 내 내신이 딱 그 센터 일 점 일 안쪽에 들어오면은 해볼만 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음.
특히나 물리 같은 거죠.
음. 예.
근데 일 점 일하고 일 점 이 사이에 있다 라고 하면은 조금 내신 쪽으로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저는 네.
음.
근데 제가 조금 보충 얘기를 하자면 그 메디컬을 가려고 하는데 생명 등급이 안 나올 것 같아.
네. 네. 네.
메디컬을 가면 안 돼요.
맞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laughs> 예,
맞습니다.
맞죠.
맞습니다.
예, 예.
네, 맞습니다.
이건 대학 가서도 문제가 평생
네.
예, 예,
맞습니다.
고생하는 거야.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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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문제는 사실은 메디컬로 본다라고 한다면
예.
네.
그냥 안 가는 게 맞다.
예, 예.
<laughs> 정답이네요.
아,
예, 예.
예.
네, 안 가는 게 맞다. 아, 그것도 네, <laughs>
<laughs> 예,
예.
맞습니다.
예.
음.
네, 네, 네.
그 제가 아마 마지막으로 좀 이런 당부들을 좀 드리고
네. 네.
음.
싶은 게 있어요. 좌절 금지. 예,
음, 그쵸.
아.
이 제가 정말 이
중요하죠.
네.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왜냐하면 이 과도한 불안들이 너무 많아요.
음.
그래서 일 점 영 아니면 나는 대학 못 간다.
예. 예, 그쵸.
이제 나는 정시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그런데 아까도 얘기했듯이 결과론적으로 최선을 다해서 내가 이 등으로 최선을 다하면 이 등을 잘 뽑아주는 대학이 등장할 거예요.
예. 음.
그러니까 내신이 떨어졌다고 해서 지금 벌써부터 판단할 이유가
음, 음, 음.
음.
음, 음.
일도 없다.
음, 음.
특히 지금의 상황에서는 그
음, 음. 음.
음, 음.
이전 연도는 사실은 그렇죠. 이 학년 끝나면 다 결정 나요. 삼 학년 때 등급 나오는 과목도 별로 많지 않고 그런데 얘네는 삼 학년 때도 많단 말이에요.
음, 예. 아, 예, 맞습니다. 음.
이 고교학점제에 대한 부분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등급 나오는 과목이 많으니까 내가 못 본 과목이 상대적으로 적어지는 거예요.
음. 음, 음, 음.
그 데미지가.
음, 음.
그러니까 좌절하면 안 된다. 어, 또 하나 뭐 내신 무력화라든지 과목들에 대한 부분들에서의 데미지가 적으니까 끝까지 가본 다음에 그 다음에 탐색하자.
음.
왜냐하면 이제 대학들이 각각에 대한 부분들에서 본인들이 유리한 것들을 만들어낼 거다.
음.
그걸 기다리자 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 그다음은 소음 방지.
음.
너무나 이 많은 소음들이 나오기 시작하게 되면서 내신이 얼마 안 되면 뭐 이게 대학을 못 간다 이런 얘기에 자꾸 흔들리지 않았으면 좋겠고, 그리고 부모가 그 소음 전파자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음. 음, 음. 아, 정말 중요한 말이네요.
예, 예.
예.
그냥 기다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이가 어떻게 될지를 미리 부모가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아이가 더 맞을 수도 있어요. 부모가 사실은 입시에 대한 부분들은 더 몰라요. 그죠?
음.
예, 예. 더 뒤에 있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러면 잘 모르는 사람이 떠드는 건 애들한테는 소음으로 들려요. 더 많이 아는 사람이 얘기하면 조언이지만 인생을 더 사는 것뿐이에요, 부모는.
음.
그럼 인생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건 조언이겠지만 입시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건 소음이에요.
음.
그러면 가급적 소음들을 줄이고 조언을 해주자.
음.
조언이라는 게 뭘까요?
음. 와.
인생에 대한 부분들. 야, 좌절하지 마. 어, 힘내라. 뭐 이런 것들이죠.
음.
이런 부분들에 좀 더 더 초점을 맞췄으면 좋겠다가 제 생각입니다.
아, 너무 좋은 말씀입니다, 진짜.
예.
캬, 역시.
아.
약간 T처럼 공백을 마지막으로 하자면은 제발 이제 세특이나 이런 거에 흔들리지 말고 내신과 수능 국영수력
음. 음. 예. 네.
음.
갖추자 제발. 네, 왜냐면 결국 최저 때문에 떨어지지 사실은.
네. 네.
<laughs> 내신은 그 등급대에 넣어요. 근데 최저 때문에 떨어지는 경우가 많지. 그래서 국영수를 꼭 잘 챙기는 방학 시즌 됐으면 좋겠어요.
네.
저는. 네, 네.
저도 지금 같은 의견이고요. 그냥 공부를 잘하면 네. 답이 보인다라는 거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혹시나 이제 고민이나 불안한 요소가 있으면 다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꼭 조택부활 네, 잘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상 대치아이디 윤석범 소장.
대치아이디 최주영 소장.
김호진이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